보러 와줘서 고마워.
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갑시다. 잘해. 오늘 첫 공이네.
안녕하세요.
와, 아, 멋있다.
민우혁입니다. 너 들어와 빨리.
저기, 저기요. 네. 아, 네. 대박.
제가 썼어요. 알아요. 제가 우월아, 우월아, 들어봐. 진지하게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. 너네 키워주고 있는 집사랑 있잖아. 이사님이랑 있잖아. 자꾸 날 괴롭힌, 아, 와우! 날 괴롭히는 거 어떻게 생각해? 빨리 진지하게 얘기해봐. 응? 내가 수정상 한꺼번에 말하, 말하라 그랬는데 괜찮다 그래놓고서는 그 뒤에 삼십 분마다 하나씩 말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너 같으면 너 같아도 물어버린다고? 그치? 나도 물어버리고 싶어서 왔어. 우월씨, 대답해보세요. 응, 진짜? 얘 한숨 쉬었어 지금. <laughs> 바로 옆에 있어?
진짜 맛있어.
진짜? 얼만큼 맛있어?
제일 맛있어.
알았어, 빨리 작업할게. 떡볶이 맛있게 먹고 빨리 제가 컷 편집해서 보내드릴게요. 당신한테 이제 쪼들려가지고 못 살 것 같아요. <laughs>
음, 순대 일 인분.
더워지니까 입맛이 없어져가지고. 아, 나 진짜 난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어.
입맛이 없어?
입맛 없어. 많이 남았. 어, 너, 너 지금 뭐 먹었어? 먹, 먹을 게 없는데 너 지금 뭐 먹었니? 무아라, 너 뭐 먹어? 아. 어. 야야야야야야야, 야야야. 퇴, 퇴. 야, 이걸 왜 먹어? 야, 이걸 왜, 이걸 왜 먹고 있어, 너? 이거, 야, 야. 애들 너무 귀엽다.
어, 그럼 내 눈물.
너무 귀엽다, 애들.
이거는
이렇게 나와, 예쁘게 나와. 사진 찍는 거 아니니까 저 동영상 자연스럽게 하면 돼. 방송 아니야, 그냥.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갑시다. 안 창피하지? 이러고 다녀도.
어, 잠시만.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아. 아니네. <laughs> 잘못 봤네.
지용이 사다 줄 거는 근처 가서 사자.
아니면 그냥 돈으로 줘도 돼.
음, 그치?
어, 되게 예쁘게 나온다. 어디를 내야 되는 거야?
최고의 선물이구만.
뭐 어떻게 하는 거야?
너 무슨 지도 켰어?
구글.
한국에서 구글맵까지 그냥 카카오맵이나 이런 거 없어?
카카오에서 안 깔려 있는데?
저기 골목이 아니라 이, 이, 이쪽 어디던데?
아, <laughs> 잠시만. 지은아, 난 할 수 있어. 옛날에 내가 아니야. 아하! 아, 나 알 것 같아.
야, 똑같은 주소를 두 번 쓰니까 안 나오지.
이건가?
아니야, 아니야. 하나, 자.
오케이.
내가 널 데리고 가면 안 될까?
여기야? 여기 아니야?
아니야.
넌 알 것 같아. 야, 신기하다. 아까 전에 주소를 난 이렇게 치는지 몰랐어. 잘 알지?
여긴가? 맞아, 여기? 지용이한테 우리 그냥 전화를 해보는 게 어떨까?
야, 내가 정상적인 길로 가면 이상하지.
종질리 길 찾았거든.
우와! 우와!
기영아!
와인 따라드릴게요. 지은이 거? 아, 아니, 아니, 사진 아니고요. 영상이야. 짠해야 돼. 야, 잠깐 하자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<laughs> 이게 뭔데?
잘해. 오늘 성공이네.
나 너무 떨려.
안녕하세요.
와, 멋있다.
민우혁입니다. 너 들어와 빨리. 오늘 유지랑 저랑 첫 공연이에요. 안나 카레니나.
네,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많이 보러 와주세요.
네, 많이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 보러 와줘서 고마워.